Practice 오 번입니다. Because of their physicalist belief. Physicalist 하면 물리학자입니다. 그런 물리학자의 신념 때문에 많은 과학자들은, 물리학주의자의 신념 때문에 많은 과학자들은 keep, okay, averaging out difficult problem, 오케이, 어려운 문제들, 그죠? 어려운 문제들을 averaging out, 평, 계속해서 평균을 냅니다. 평균을 냅니다. 마치 자, that's the best or only way. 오케이, 여기는 to handle로 가야겠죠. To handle, handle. 오케이, 그죠? 그래서 그런 무작위성을 음, 다루는, 그것이 무작위성을 다루는 최소 최선이나 어떤 유일한 방법인 것처럼 어떤 어려운 문제들을 평균을 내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 글은 이제 음, 과학자들에 대한 글이고요. 그래서 과학자들은 과학자들은 그런 무작위성을 다룰 때, 오케이? 무작위성을 다룰 때, 그쵸? 그거를 다 평균을, 오케이? 다 평, 어려운 문제들을, 그런 무작위적인 현상들을 다 평균치를 낸다. 평균을 낸다라는 개념은 이거는 이제 generalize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일반화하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일반화시키는. 오케이? 그죠? 그렇게 무작위성, 그죠? 그걸 일반화시킨, 계속해서 일반화시킨다라고 논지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triking example, 그래서 아주 놀라운 사례는 바로 진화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for, for example에서 진화가 예로 나옵니다. 그래서 looking, 여기 분사구문이죠. Looking at an elephant, 그래서 코끼리를 보면서 여러분들은 볼 수 있습니다. Is, 그죠? 그것의 뱀과 같은, 그죠? 코와 그리고 sella, 돛과 같은 귀는 예, 굉장히 독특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이제 can see에 대한 목적어 뒤에가 완전하죠. 음, that으로 가야겠죠, 여러분들. 명사적 용법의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그걸 볼 수 있죠. The elephant. 그래서 코끼리는 진화가 되었습니다. To have them. 그 코와 귀를 갖도록 진화가 되었고요. 그리고 according to Darwinian theory. 다윈의 이론에 따르면 having just this kind of trunk and that kind of ear. 오케이? 그죠? 그런, 이런 종류의 코와, 그죠? 저런 종류의 귀를 갖는 것은, 갖는 것은 enable, 가능하게 했다. The first elephant, 오케이? 최초의 코끼리들이 to survive better, 더 잘 생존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다라고 그렇게 어, 설명을 한다라는 거죠. 오케이? 그죠? 그렇게 설명을 한다라는 음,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코, 이제 예시로 이제 진화에 대해, 진화론이 이제 예시로 나왔고, 어떤 그런 무작위성을 일반화시키는 그런 과학적 방법에 대해서 이제 진화론이 나왔고, 거기서 또 구체, 더 구체화된 게 이제 코끼리.
음, 코끼리의 코와 귀가 나옵니다. 굉장히 또 특이하다는 거죠. 코와 귀는 다른 생명체에서는 좀 찾아보기 힘든 그런 토- 특이한 어, 신체 구조잖아요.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들? 근데 그것을 이제 신체 그 다윈 이론의 진화론에서는 어, 생존에 오케이 오케이 생존에 도움이 됐다. 그걸 갖는 게 생존에 도움이 됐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음, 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문장 아니, 문법 구조적으로 여기 이제 having 음, 우리 having은 enabled 동사 앞에서 예, 주어로 쓰인 동명사구로 얘는 보면 되고요. 그 다음 enable 다음에 the first elephant, 그 다음에 to survive는 이제 목적격 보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래서 enable 동사의 특징이죠. 어, to부정사만 목적격 보어 자리에 취하는 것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new adaptation, 어떤 새로운 적응은 시작이 됩니다. At the genetic level, 어떤 유전적 수준에서 적응, 어, 시작이 되는데 with a mutation, 어떤 변이를 통해서 변이를 통해서 that, 그죠, hasn't been seen before. 오케이, 그죠. 그 전에는 보여지지 않았던 변이와 함께 유전적 수준에서 이게 시작이 된다라는 거죠. 오케이, 그죠. 그래서 필자가 그래서 지금 음 얘기를 하는 게 필자가 얘기를 오케이, 그죠. 필자가 얘기를 하는 게 이게 이제 그 진화론에서는 이제 코끼리 코나 그런 특이한 귀가 그냥 어떤 생존에 더 도움이 되게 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는데 이제 필자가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음, 변이죠, 변이. 오케이, 오케이. 그죠. 유전적 수준에서의 변이. 오케이. 그죠. 유전적 수준에서의 변이를 얘기를 하는데 이 변이가 결국에 뭘 얘기하는 거냐? 바로 예, 무작위성을 얘기를 하는 거죠. 변이라는 거는 그죠. 여기 그 잘 나와 있죠. 이 부분까지. 그 전에는 보여지지 않았던 어, 그죠. 유전적 수준에서의 변이. 음, 그게 이제 무작위성인 거죠. 어떤 규칙에서 어긋나는 거니까요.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그죠? 그래서 무작위성에서 변이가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that절은 이제 어, mutation을 선행사로 해서 오케이, 주격 관계 대명사. 그죠? 네, 주격 관계 대명사에서 또 신경 쓰이는 동사의 형태죠. 주격 관계 대명사 뒤에 절의 뒤에 동사 형태. 여기 has been pp. 어, has been pp. 이렇게 현재 완료 수동태. 어, mutation에 맞춰서 수가 has로 삼인칭 단수로 맞춰져 있는 거, 그 다음에 수동태로 되어 있는 것까지 음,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죠? 자, 그렇고요. 그죠? 그리고 이제 어법, 그죠? 흐름상 어색한 문장은 또 삼 번으로, 어, 삼 번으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으로, 오케이? 그죠? 삼 번으로 빼주시고요. 자, 사 번 문장 가죠. 자, mutation occur at random. 그- 그래서 선생님 방금 얘기했던 거죠. 어떤 변이라는 것은 무작위적으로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자, so, 그래서 standard evolution, 어떤, 어떤 표준 진화론은 는 그렇게 얘기를 하죠. 뭐라 얘기를 이렇게, 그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얘기를 하는데, 그죠? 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they must, 그죠? 그들은 must be passed on to, 오케이, 그죠? pass on to, 그죠? pass on to 뭐뭐에 전달하다. 오케이, 그죠? convey, 오케이, 어, 뭐 convey 정도로 하면 됩니다. 전달하다, transfer, 옮기다. 알겠죠? 그죠? 그것들은, 그 변이는 옮겨져야 하는 거죠. To later generation, 더 이후의 세대에 옮겨져야 하더라. In order to become permanent. 예, permanent. 영구적이게 되기 위해서는 그 이전 세, 그 이후 세대에게, 오케이, 그렇죠? 그렇게 옮겨져야 한다라고 그렇게 이 표준 진화론자들이 얘기를 음, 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만약에 a single, 단 한 마리의, 그죠? 이 핑크 코끼리가 등장을 해요. 수백만 년 전에 등장을 한다면 we, we will never know. 우리는 절대 모를 거죠. 왜냐하면 그 유전적인, 오케이, 그죠? 진화 어떤 변이는 fail to be passed on. 오케이, fail to be passed on. 그죠? 전달되는 것에 전달되는 것이 실패했기 때문에, 전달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죠? 우리는 절대 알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게 지금 음, 어떤 유전적 변이가 무작위성으로 나온 거죠. 어떤 무작위적으로 이 변이라는 것은 발생을 하는데, 근데 진화론에서, 표준 진화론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그 변이가, 그죠? 그 변이가 그 이후 세대에게도 이후 세대에게도 이후 세대에게도 그렇게 전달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게 영구적으로 되기 위해서는, 하나의 개체로 어떤 어떤 그런 유전적 특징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그게 그 이후 세대에게도 그렇게 전달이 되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이게 지금 이게 앞에 첫 문장에서 얘기한 어떤 무작위성에 대한 평균, 오케이? 일반화, 무작위성을 일반화시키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죠? 무작위성을 일반화시키는 음, 그런 어떤 과학적인 어, 어떤 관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 문장에 얘기한 것처럼 핑크 코끼리가 만약에 그 수백만 년 전에, 그죠? 어떤 그 어떤 변이에 의해서 등장을 했었다. 그죠? 연장 등장을 한다 했었다라면 우리는 그 변이가 전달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그게 있는지 모를 거다. 왜냐하면 그게 만약에 변이가 전달이 돼서 하나의 개체로 자리를 잡았다면 지금 있을 거니까. 근데 지금 없잖아요, 핑크 코끼리가. 거꾸로 이제 생각해 보면 그러면 그것은, 오케이, 그 변이가 이렇게 전달되지 않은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일반화, 어, 일반화, 평균화를 계속해서, 오케이, 이제 과학자들은 어떤 무작위적인 현상에 대해서 그렇게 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에서 여기 to 부정사 다음에 그 to 어, fail 뒤에 음, to be pp 어, 전달되자 어, to부정사의 수동 형태. 오케이, 좀 눈여겨보세요.